안녕하세요. 약학박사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사정이 건강에 좋은 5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양의 성서로 통하는 소녀경에서는 관계를 갖더라도 사정은 하지 않는 것을 핵심으로 여기고는 했습니다. 역사적으로 이런 말이 나오게 된 배경을 보면 어쩌면 이것이 당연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 당시 황제는 부인뿐만 아니라 후궁만 해도 그 수가 엄청났는데 무분별하게 관계를 가지고 그때마다 사정을 하게 되면 기력이 쇠해지는 건 당연한 것이었죠. 따라서 사정을 자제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판단인 것이죠. 실제로 지나친 사정은 몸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사정은 전혀 그렇지 않으며 오히려 지나치게 사정을 참게 되면 몸에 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사정이 건강에 좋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국의 한 대학교에서는 남성의 사정 횟수와 관련하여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해당 연구에서 남성의 사정 횟수가 많을수록 사망할 위험이 감소하였다고 하며 성관계를 통해 사정을 많이 할수록 수명이 늘어났다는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실제로 사정을 하게 되면 체내의 여러 대사들을 통해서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며 면역체계를 튼튼하게 하여 신체를 건강하게 하는 다양한 작용을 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두 번째로 정자 건강에 좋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한 대학 연구진은 오랜 기간 사정을 참는 경우에 정자의 임신 능력이 저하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일반적인 남성이 주기적인 사정을 하지 않으면 정자의 운동성이 감소하는 등 전반적인 정자의 문제로 인해 임신 능력이 저하된다는 것이죠. 우리 몸속에서 정액은 한정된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생산되며 그 양은 유한한 것이 아닌 무한에 가깝습니다. 고환에서는 정자를 하루에 약 5천만 개에서 1억 개 정도 생산하는데요. 따라서 적당히 사정이 되지 않으면 몽정이라는 꿈의 형태로 배출되거나 대식세포 등에 의해 흡수되어 처리되게 됩니다. 따라서 적절한 성교나 자위행위 등을 통해서 이를 배출하는 것이 자연스럽고 바람직한 행위인 것이죠. 정자의 형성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이러한 정액의 방출이 필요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주기적인 사정은 새로운 정자와 정액 등을 만드는 자연스러운 행위이며 이러한 선순환으로 임신 능력이 유지되는 등 건강에 중요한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정력 유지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음경에는 음경해면체와 요도해면체가 있는데 이 해면체 내에 혈류가 증가하면 충혈이 일어나 음경 전체가 커지면서 딱딱해지고 동시에 기두가 꼿꼿하게 뻗게 됩니다. 또한 음경은 보통 때보다 훨씬 길어지게 되며 이러한 상태를 발기라고 하죠. 발기는 해면체에 혈액이 많이 차서 지속적으로 이를 유지시키는 것이 중요한데 이를 위해서는 음경혈관이 굵고 튼튼해야 합니다.
이런 튼튼한 혈관을 위해서는 말하자면 운동을 해주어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부부관계나 자위행위가 해당됩니다. 더욱이 음경의 해면체는 5일 이상 발기가 되지 않으면 해면체 세포가 손상되게 됩니다. 따라서 부부관계나 자위행위를 통해 사정을 주기적으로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발기력을 유지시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전립선 건강에 중요합니다. 정액은 정낭과 전립선에서 배출이 되는데 만약 제때 배출이 되지 않으면 전립선염이나 정낭염과 같은 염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정낭염보다는 전립선염이 일반적으로 흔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전립선염이 발생하게 되면 전립선의 상당한 통증, 잔뇨감과 함께 소변 줄기도 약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조루증이 심해지거나 성욕이 감소하고 발기 유지능이 감소하며 사정시의 쾌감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정 직전에 억지로 참게 되면 역행하게 되며 전립선이나 고환에 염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대한전립선 학회에서는 일주일에 2번 이상 사정할 것을 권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신적인 건강에도 중요합니다. 사정을 억지로 참게 되면 남성에게도 스트레스가 될 수 있지만 관계를 가지는 여성에게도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남성의 사정으로 인해서 남성과 여성 모두 만족감을 느끼고 관계의 맺음을 느낄 수가 있는데 이를 참게 되면 그 의미가 퇴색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남성은 사정을 하기 위해서 관계를 가진다고 이야기합니다. 사정과 극치감은 결코 포기하거나 양보할 수 없는 귀중한 성생리 현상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사정이 생략된 성행위는 진정한 의미의 관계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주기적인 사정이 중요한 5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물론 지나친 사정은 몸에 무리가 가며 문제가 될 수 있지만 적절한 빈도의 꾸준한 사정은 유익한 점이 더 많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억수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